당신은 주변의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지 않은 것처럼 느껴본 적이 있나요? 왜 그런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마치 발밑의 땅이 조용히 움직이고 있는 듯한 느낌. 예전에는 위로가 되었던 것들이 이제는 무겁게 느껴지고 분명해 보였던 문들이 닫히며 강했던 연결들이 서서히 사라집니다. 어쩌면 뭔가 잘못되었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이 불편함이 사실은 하늘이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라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인생의 이면을 다시 쓰시며 아직 보이지 않는 어떤 것을 위해 준비시키고 계신 것이라면요. 오늘 당신은 하나님의 큰 움직임이 일어나기 전에 항상 나타나는 열 가지 영적 신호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신호들은 무시하면 실패로 착각할 수 있지만 제대로 분별하면 곧 나타날 하나님의 부르심을 드러냅니다. 지금 이상하고 혼란스럽고 심지어 아픈 시기를 지나고 있다면 여기서 나가지 마세요. 끝이라고 느껴지는 이 순간이 사실은 시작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의 끝까지 함께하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선택받은 자의 여정에는 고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해지고 편안했던 환경이 갑자기 너무 좁게 느껴지는 그때, 설명할 수는 없지만 뭔가 달라졌음을 느낍니다. 이 답답함, 이 거룩한 불안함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늘이 당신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사이클을 눈에 보이는 기적으로 시작하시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불편함으로 시작하십니다. 당신이 머무는 장소가 더 이상 맞지 않도록 허락하십니다. 그곳이 당신의 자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당신이 더 큰 것을 위해 인정받았다는 신호이며 지금의 시기는 더 이상 줄 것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 불편함은 당신이 성장했다는 증거입니다. 이건 벌도 버림도 아닙니다. 이것은 하늘의 밀어냄입니다. 만약 지금이 편안했다면 당신은 머물렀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부르심이 꽃피는 자리로 인도하길 원하십니다. 안락함에 갇힌 자리가 아니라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 댓글에 이렇게 써보세요. 하나님, 저는 주님의 신호를 알아봅니다. 새로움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믿음의 반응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주님, 제가 느끼고 있는 이 불편함은 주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이 설명할 수 없이 문들이 닫히기 시작할 때 우리는 당황하게 됩니다. 기도했고 준비했고 믿었는데도 분명해 보였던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기회는 사라지고 관계는 식어가며 계획은 무너집니다. 하지만 주목하세요. 하나님은 다른 문을 준비하시지 않고서 문을 닫지 않으십니다. 닫힌 문은 벌이 아니라 보호입니다. 방향 전환입니다. 당신이 원했던 것이 만약 이루어졌다면 하나님의 계획에 어긋난 길에 머무르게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느끼는 좌절은 하늘이 말하는 재배치입니다. 바울도 그랬습니다. 그는 아시아로 가고자 했지만 성령께서 막으셨습니다. 한 방향이 닫힐 때 더 크고 넓은 길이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당신을 움직이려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을 제자리에 두고자 하십니다. 어쩌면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닫으신 문을 억지로 열려 하지 마세요. 대신 눈을 들어보세요. 새로운 방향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어려운 결정을 앞두고 있고 길이 혼란스럽다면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세요. 이북 기도의 코드를 통해 하나님께서 여시는 것과 닫으시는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 열쇠를 받아보세요. 때때로 단 하나의 계시가 모든 것을 바꿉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약속에 가까워질수록 전쟁이 더 격렬해지는 걸 느껴본 적 있나요? 갑자기 모든 것이 저항하기 시작합니다. 작은 일들이 폭풍처럼 다가오고 예상치 못한 공격들이 일어나며 마음은 무거워지고 영적 피로가 몰려옵니다. 하지만 이것은 불운이 아닙니다. 신호입니다. 당신이 돌파 직전에 있다는 것을 적이 알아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목적에서 멀어져 있다면 어둠은 당신의 걸음을 신경 쓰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당신의 모든 기도가 어둠의 영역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당신의 모든 예는 어둠의 나라에 박히는 칼과 같습니다. 지금 당신은 모든 면에서 시험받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지금이 가장 가까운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니라 악의 영들에 대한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것을 인간의 논리로 이해하려 하지 마세요. 이것은 영적 전쟁입니다. 압박이 커졌다면 이는 문이 열리기 직전이라는 증거입니다. 버티세요. 지금 물러서지 마세요. 압박은 당신이 올바른 방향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만약 지금 당신이 무거운 영적 전쟁을 겪고 있고 혼자 싸우고 있다고 느낀다면 어둠 속에서 싸우지 마세요. 지금 스캔하고 이북 기도의 코드를 통해 하늘의 영역에서 권위와 분별력으로 전쟁하는 방법을 배우세요. 당신은 단지 살아남기 위해 부름받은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기기 위해 부름받았습니다. 당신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 위에서 겪게 되는 한 시기가 있습니다. 그때 당신은 점점 분리되는 느낌을 받기 시작합니다. 항상 곁에 있던 사람들이 멀어지고 대화는 의미를 잃으며 단단했던 연결들이 서서히 멀어집니다. 그리고 가장 고통스러운 건 많은 사람들 속에서도 외로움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분리는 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거룩하게 하시기 위한 초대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상처 입히기 위해 고립시키지 않습니다. 당신을 빚기 위해 따로 세우시는 것입니다. 버림받은 것처럼 느껴지는 이 시간은 사실은 다듬어지는 시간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이 외로움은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성소입니다. 바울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 그는 곧바로 사람들에게 달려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막으로 향했습니다. 무려 삼 년간, 삼 년의 침묵, 그러나 동시에 준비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운 사람들, 옛 인연이 생각날 수 있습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 안에서 어떤 장소들은 혼자일 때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분리의 시간은 당신을 준비시키는 과정입니다. 대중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것을 당신이 감당하도록 빚고 계신 것입니다. 이 침묵을 거부하지 마세요. 그 안에서 하나님은 영원한 비밀들을 속삭이고 계십니다. 그리고 만약 지금 당신이 거리감과 단절을 느끼고 있다면 당신은 제외된 것이 아닙니다. 선택받은 것입니다. 모든 것이 낯설고 공허하고 조용하게 느껴진다면 기도의 코드를 통해 하나님 임재와 영혼의 연결을 회복하세요. 하나님의 음성은 여전히 들립니다. 하지만 들으려면 잠잠해야 합니다. 가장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는 것 중 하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다. 그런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듯 보입니다. 수년간의 기도, 오래된 약속들, 흘린 눈물들, 그리고 거의 포기하려는 바로 그 순간에 모든 것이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너무도 빠르게. 하나님의 일하심은 그런 방식입니다. 그분은 천천히 심으시지만 갑자기 거두십니다. 기다림은 끝이 없어 보이지만 성취는 항상 예기치 않게 찾아옵니다. 왜냐하면 하늘이 움직이기로 결정하면 아무 저항도 그 길을 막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요셉도 수년간 침묵 속에 있었습니다. 감옥에 갇혀 도와주겠다고 약속했던 사람들에게 잊힌 채로. 하지만 단 하루 아침에 하나님은 그를 궁으로 부르셨습니다. 꿈처럼 빠른 장면 전환. 진실은 이렇습니다. 기다림은 시간 낭비가 아닙니다. 그것은 정렬의 시간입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당신 안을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되면 그것은 마치 댐이 터지는 것처럼 일어납니다. 아무것도 막을 수 없습니다. 지금 기다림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지치고 답답하고 왜 이렇게 늦는지 이해할 수 없다면 잘 들으세요. 하늘은 이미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속도를 내시면 아무도 멈출 수 없습니다. 지금 댓글에 이렇게 쓰세요. 주님, 오랫동안 기다렸지만 여전히 믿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신뢰의 고백입니다. 하늘을 향해 말하는 것입니다. 아직 여기 있습니다. 여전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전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믿으세요. 당신의 수확은 이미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훨씬 더 빠르게 올 것입니다. 어떤 순간은 모든 문이 닫힌 것처럼 느껴집니다. 연락도 끊기고 자원도 바닥나며 사방을 둘러봐도 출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젠 끝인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하나님은 놀랍게도 움직이십니다. 이성으로 설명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로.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떡과 고기를 먹이셨습니다. 까마귀를 통해서. 까마귀, 아무것도 나누지 않는 동물이 이제는 공급의 전달자가 된 것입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이 공급하기로 작정하시면 당신을 해치려는 것조차 당신을 섬기게 됩니다. 당신은 여전히 익숙한 곳에서 도움을 기다리고 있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인맥에도 계좌에도 안락함에도 제한되지 않으십니다. 마른 샘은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새로운 샘이 열릴 징조입니다. 예상치 못한 무언가가 오고 있습니다. 어쩌면 전화 한 통, 새로운 문, 믿을 수 없는 연결. 이해하려 하지 마세요. 그저 믿으세요. 지금 부족함과 막힘, 좌절 속에 있다면 눈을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공급은 이미 풀렸습니다. 당신이 가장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올 것입니다. 이제 믿음으로 들으세요. 기도의 코드 이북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하신 초자연적 공급의 통로들을 기도로 활성화하는 방법을 발견하세요. 눈으로 보이지 않아도 당신의 믿음은 이미 그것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이 있습니다. 논리를 무시하는 고요함. 겉으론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여전히 있고 청구서는 쌓이고 질문은 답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마음은 평안하고 영혼은 고요하며 두려움은 잠잠해집니다. 이것은 현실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는 확증입니다. 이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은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이미 이 모든 것을 붙잡았다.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는 다릅니다. 좋은 소식이나 재정적 안정, 사람들의 인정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 평안은 깊은 곳에서 솟아납니다. 당신의 영이 지금 정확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있다는 것을 인식할 때, 비록 바람이 불어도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을 바라보세요. 혼돈 가운데서도 이 내면의 평안을 느끼고 있다면 감사하세요. 당신은 지금 영원한 어떤 것으로 붙들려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 평안을 키우고 싶다면, 마음이 고요해질 때까지 기도하는 법을 배우고 싶다면 기도의 코드, 이 북을 깊이 읽어보세요. 그 안에는 하늘이 당신 안에 머무를 때까지 깊이 기도하는 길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평안은 감각으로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분별하는 것입니다. 어떤 순간에는 하나님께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것을 요구하십니다. 당신의 논리, 체면, 자존심을 넘어서는 무언가를 말이죠. 그분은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해라. 그러나 당신 안에 모든 것이 저항합니다. 왜냐하면 그 요청은 너무도 비이성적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하늘이 열립니다. 기적은 종종 미친 듯 보이는 순종 너머에 숨겨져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한 군대가 도성 주위를 칠 일 동안 조용히 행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외침과 함께 성벽이 무너집니다. 또는 한 나병 환자 장군이 더러운 강물에 일곱 번 몸을 담그고 나와 완전히 깨끗해집니다. 이건 어떤 이치에도 맞지 않습니다. 하지만 순종은 논리를 요구받지 않았습니다. 온전함만을 요구받았을 뿐입니다. 어쩌면 지금 하나님께서 당신에게도 어떤 것을 요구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세상 기준으로는 어리석게 보이는 그것. 하지만 영적 세계에서 논리는 믿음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믿음은 불가능을 움직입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타협하지 마세요. 이해하지 못해도 순종하세요. 그 이상한 요청 뒤편에는 당신을 위한 기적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 댓글에 이렇게 쓰세요. 주님, 이해하지 못해도 주님의 음성을 신뢰합니다. 이것은 항복의 맹세입니다. 보이지 않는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만약 그 요청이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분별하고 싶다면 기도의 코드를 읽어보세요. 그 안에서 당신은 분명히 듣는 법, 그리고 용기 있게 순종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미친 듯 보일지라도. 당신은 한 번쯤 꿈을 묻은 적 있나요? 한때 당신의 가슴을 불태웠던 어떤 일에 마침표를 찍고 너무 늦었다고 생각한 적 있나요? 그 프로젝트, 그 소명, 그 부르심을 포기한 이유는 아마도 시간이 흘렀기 때문일 겁니다. 삶이 그렇게 흘러갔기 때문이고 수많은 싸움들이 그건 당신 것이 아니라고 믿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분이 직접 심으신 것을 잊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다시 생기를 불어넣기로 하신다면 가장 마른 꿈도 다시 뛰기 시작합니다. 에스겔도 그랬습니다. 그는 마른 뼈로 가득한 골짜기를 보았습니다. 삶의 흔적이 전혀 없는 흩어진 마른 뼈들. 그때 하나님은 물으십니다. 사람의 아들아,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 대답은 너무나 명확해 보였습니다. 불가능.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언하라. 그리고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뼈들이 맞춰지고 살이 덮이며 생기가 들어갔습니다. 죽어있던 것이 군대가 되었습니다. 당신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포기한 그 꿈, 하나님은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만약 그 꿈이 다시 마음속에서 되살아나고 있다면, 다시 불타오르고 있다면 무시하지 마세요. 하늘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여전히 계획이 있다. 눈을 감고 들어보세요. 잠들어 있던 약속들이 지금 깨어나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꿈을 위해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다시 생명을 보기까지 어떻게 부르짖어야 할지 알고 싶다면 기도의 코드 이북을 통해 사라졌던 것을 다시 일으킬 언어를 찾으세요. 당신이 끝이라고 불렀던 것, 하나님은 그것을 부활이라 부르십니다. 속에서부터 시작되는 갈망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이 갈증을 채울 수 없습니다. 갑자기 세상의 오락이 의미 없게 느껴지고 대화들이 공허해지고 단 하나만이 중요해집니다. 하나님, 그분의 음성, 임재, 인도하심, 이 불안함은 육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부르시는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을 더 가까이 이끄시는 중입니다. 마치 당신의 영혼 깊은 곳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준비하라. 곧 무언가 큰 일이 온다. 당신은 더 자주 기도하고 싶어지고 말씀을 깊이 읽고 싶어지고 도피가 아닌 열망으로 혼자 있는 시간을 원하게 됩니다. 이 갈증, 이 부르짖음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더 큰 것을 맡기시기 위해 준비시키고 계신 가장 큰 신호 중 하나입니다. 다윗은 말했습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갈망하듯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합니다. 하나님은 부으시기 전에 깨우십니다. 풀기 전에 끌어당기십니다. 당신이 느끼는 이 갈망은 다가오는 나타남의 전조입니다. 지금 댓글에 이렇게 쓰세요. 주님, 나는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내 안에 주의 움직임을 이루소서. 이 갈증은 선물입니다. 소중히 여기고 잘 간직하세요. 그리고 당신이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길 원한다면 기도의 코드, 이북은 더 많은 것을 갈망하는 자들을 위한 영적 여정입니다. 더 큰 친밀감, 더 큰 불, 더 분명한 방향. 갈망하는 자는 반드시 채워질 것입니다. 나사로는 죽어 있었습니다. 병든 것도 의식이 없는 것도 아닌 죽은 상태였습니다. 무려 나흘 동안 무덤 안에 있었습니다. 완전히 생명이 끊어진 상태. 누가 봐도 더는 소망이 없는 상황. 마리아와 마르다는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늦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도착하셨을 때 이미 너무 늦었다고 생각됐습니다. 적어도 사람들의 눈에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보는 방식대로 보시지 않습니다. 사람이 보기엔 끝인 순간도 하나님께는 영광을 드러낼 완벽한 무대입니다. 예수님은 늦으신 것이 아닙니다. 불가능을 되살리기 위해 정확한 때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말씀하셨을 때 나사로야, 나오너라. 죽음은 붙잡고 있던 것을 놓아야만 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상황을 보며 이렇게 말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미 끝났어. 하지만 하늘은 말하고 있습니다. 기다려라. 나는 아직 끝내지 않았다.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일 때에만 일어나는 기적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단지 병든 것을 고치시려는 것이 아니라 죽은 것을 살리시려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누구도 우연이었다고 말하지 못하도록, 모두가 하나님이 하셨다 고백하도록. 당신 앞에 생명이 사라진 듯한 상황이 있다면 마르다처럼 부르짖고 마리아처럼 기다리며 나사로처럼 믿으세요. 그리고 다시 살아나세요. 그리고 만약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여도 기도하고 싶다면 기도의 코드 이북을 열어보세요. 왜냐하면 때로는 단 하나의 믿음의 기도가 잃어버렸던 것을 다시 불러오는 열쇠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열 가지 징조를 모두 들은 당신, 잠시 멈춰보세요. 숨을 고르고 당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세요. 지금 이 순간 몇 가지 징조를 경험하고 있나요? 설명할 수 없는 불안함, 예상치 못한 외로움, 닫히는 문들, 강해지는 영적 공격들, 혹은 더 이상 부정할 수 없는 하나님의 갈망. 이 모든 것은 파괴의 전조가 아닙니다. 준비의 신호입니다. 당신은 잊힌 것이 아닙니다. 지금 빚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모든 싸움, 침묵, 지연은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설계 속에 들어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혼돈은 창조를 앞서고 밤은 새벽보다 먼저 오며 당신이 느끼는 이 혼란은 돌파 직전의 마지막 단계일 수 있습니다. 지금 믿음의 행동으로 댓글에 쓰세요. 나는 일 번, 이 번, 삼 번 징조를 경험하고 있고 여전히 신뢰합니다. 이 고백은 단지 문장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입니다. 주님, 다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주님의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말을 걸었다면 지금 어둠 속을 걷고 있는 누군가에게 이 메시지를 나누세요. 어쩌면 그 사람은 지금 포기 직전일지 모릅니다. 당신의 행동이 그 사람이 기도 중에 요청했던 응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정을 계속해서 깊이 경험하고 싶다면 기도의 코드 이북을 읽어보세요. 믿음과 계시로 이 전환의 시기를 분별하고 견디며 뚫고 나가는 영적 안내서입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문 앞에 계십니다. 그리고 새로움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